경상북도의회 윤종호 의원이 입법 현장 소통 3박자 빛난 독보적 의정 성과를 내고 있다. 경상북도의회 윤종호 의원, 교육위원회, 구미, 이 제12대 의정활동 전반에서 압도적인 실적을 거두며 길 잘하는 정책 전문가이자 발로 뛰는 현장 해결사로서의 입지를 굳히고 있다. 윤 의원은 제12대 경북도의회에서 조례 대표 발의 22건, 공동 발의 158건을 기록하며 조례 최다 발의 의원의 이름을 올렸다. 특히 전국 최초로 발의한 경상북도교육청 특수교육대상자 통합교육지원 조례는 장애 비장애 학생이 함께 성장하는 교육환경의 제도적 기반을 마련했다는 점에서 전국적인 주목을 받았다. 무엇보다 윤 의원은 조례 제정에만 그치지 않고 정책이 현장에 안착하는 과정까지 면밀히 살피는 책임 의정을 실천하고 있다. 대표적 성과인 경상북도교육청 경제교육 활성화 지원 조례의 경우 2023년 제정 이후 구미지역 초등학생 1000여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시범 운영에서 학생 94%가 수업이 유익했다, 99%가 경제교육이 필요하다라고 응답해 정책의 효능감을 수치로 입증해 보였다. 그 밖에도 윤 의원은 녹색 제품 구매 촉진 장애 학생 문화예술 및 체육활동 지원 학교 밖 청소년 교육 지원 등 교육 전반에 걸친 조례 재개정을 추진하며 정책의 사각지대를 촘촘히 메워왔다. 아울러 위원의 이 같은 열정은 객관적인 지표로도 증명된다. 488건에 달하는 언론 보도와 7회의 인터뷰를 통해 도민과 끊임없이 소통했으며 5분 발언 2건, 행정사무감사 21건, 도정질문 11건으로 도정의 견제와 감시 역할에도 소홀함이 없었다. 그의 이러한 끊임없는 열정과 노력은 대내외적인 높은 평가로 이어져 지난해에만 의정정책대상, 위민의정 우수상, 최우수 연구단체상 등 의정활동 사관왕의 쾌거를 달성했으며 제12대 의회 입성 후 총 7건의 의정 관련 상을 휩쓰는 저력을 과시했다.